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어때? 기상캐스터 박소연입니다. 봄기운이 짙어지면서 곳곳에 봄꽃이 화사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오전부터 낮 사이, 남부지방은 오후에 구름이 많아지겠지만 전국이 대체로 가끔 구름만 지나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다만 오전에 호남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의 짙은 안개가 예상돼 주말맞아 이른 아침 이동하신다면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파주와 대관령, 천안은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지겠고 낮에는 대구 십칠 도, 광주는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와 농작물 냉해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호남 지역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제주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삼 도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춘천과 안동은 일 도로 전국이 영하 이 도에서 칠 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삼 도, 춘천과 강릉 십오 도까지 오르겠고 전국이 십일 도에서 십팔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날씨 어때? 기상정보였습니다.